여기는 동대문구청 홈플러스, 여기는 청계천 하류 지점입니다. 이쪽에 내부 순환도로입니다. 내부 순환도로. 저기 서울시설공단, 이쪽이 정릉천입니다. 청계천 박물관. 청계천은 제십칠 대 대통령 이명박 대통령 작품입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서울시장으로 있을 때 만든 것입니다. 예, 청계천 판자촌입니다. 여기가 동대인, 동대문 장애인 종합복지관. 날씨가 오늘 덥습니다. 한 이십팔 도, 삼십 도 되겠, 되겠네요. 예, 신축 건물이 우편코리아 유씨에스라고 해놨네요. 여기가 두물다리.
건물다리 청원의 백, 건너편이 성동종합사회복지관. 지금 청계천 상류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올라가면은 청, 청계팔가 세종로가 나옵니다. 이게 피 백구십. 이게 옛날 거기 청계천, 청계천 고가도로 뚫어낼 때 저게 교각입니다. 이쪽이 성북천.
이게 비우당교. 비우당교는 뭔 뜻이야? 동대문구 신설동 백 번지와 성동구 왕십리동 십 번지 사이 청계천에 있는 다리. 조선 초기 경성을 지낸 유관이 어쩌고 저쩌고. 이거는 이번에 신축한 겁니다. 이쪽으로 지금 빌딩이 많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여기는 청계천, 청계구가, 청계천로 구가 사백삼십구, 사백삼십오 번지. 여기도 청강 플러스원이 빌딩 공사 중이네. 청강 클래스원 청계 오피스텔 신축공사. 지하 이 층, 지상 이십 층, 이십 층. 오피스텔 이백이십육 세대. 이 자리가 황학, 황학동 벼룩시장 자리입니다. 요 자리가. 이게 다 업, 거기 장사하던 분은 다 지금 반대쪽으로, 경기가 안 좋아서 다 반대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반대쪽에 저기 동대문 두타 밀레오레. 이거는 한 오 년 된 것 같습니다. 이건 백육 동까지 있네. 숭인 상가 아파트.
여기 잉어가 많이 있습니다. 잉어밖에 없습니다. 붕어는 있는 건지 모르지만 잉, 붕어는 잘 안 보입니다. 여기 남산 타워.